첫 방문지인 똥과 감리교회는 3년 전 담임 목사님과 여성교회가 방문했던 교회라서 참 반가웠습니다.
The splendor of a king,
3년 전에 비해 교회 주변이 잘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저희를 반갑게 맞이해 주신 성도님들께서는 고구마와 찹쌀을 정성껏 준비해 주셨습니다. 똥과 감리교회는 소묘민 목사님이 담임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15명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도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똥과 감리교회는 똥과 지역의 유일한 교회입니다. 이번 한국 방문을 통해 새벽 예배를 결단하고 실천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Age to age he stands, and time is in his
동원 예배 이후 다시 방문한 딸린 감리교회는 따뜻한 미소로 반겨주셨습니다. 딸린 감리교회는 공동으로 섬기고 있으며 86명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딸린 감리교회의 주요 사역은 월요일부터 금요일 가정 심방 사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일과 토요일은 오후 4시 기도회가 드려지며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 불신자들에게 복음 전파 및 설교 사역을 하십니다. 주일은 오전 9시 예배, 오후 1시 성경 공부, 오후 4시 예배가 있습니다. 주일 오후 4시 예배는 주변의 불신자 전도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퓨퓨 목사님과 두 분의 교역자들의 미얀마 복음의 열정이 보였습니다. 앞으로 좋은 열매가 있는 교회, 강한 리더십으로 미얀마 교회의 부흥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게 기도 부탁하셨습니다.
My heart will sing, how great is our God.
도심에 교회가 있을 거라 생각지도 못한 상가 2층으로 올라가니 밍갈라 감리교회가 있었습니다.
제2지역 감리사님이신 옴마 수엣 목사님께서 시무하시는 교회로 38분의 성도님들이 예배를 드리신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한국 오셨을 때 포도원교회의 뜨거운 기도가 인상 깊고 은혜 받으셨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새벽 기도를 결단하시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린린카이 목사님이 섬기시는 띠딴 미션센터를 방문하였습니다. 25명 이상 모여 예배를 드려야 정식 교회가 될 수 있지만 이곳은 15명의 성도가 예배를 드리는 곳이기에 미션센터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방문하였을 때 유치원 아이들은 수업 중이었고 저희를 반겨주며 해맑은 웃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아이들의 부모는 불교신자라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복음이 들어가서 주변 지역에 복음화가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옥다묘티 감리교회는 바고 지역 깊은 산속에 있습니다. 비가 오면 교회 진입로는 진흙탕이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학교는 30명, 젊은이들은 20명이 모이는 다음 세대를 꿈꾸는 교회입니다. 전체 교인 수는 60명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매우 오래되고 낡아서 청년과 주일학교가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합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목사님께서는 포도원교회를 롤모델로 삼으시고 부흥을 위해 힘쓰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신뢰한 소망 안에서
မပြန်လာတာကြာပြီ။
하나 된 우리 서로 다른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망고밭이 있는 교회 바고묘마 감리교회를 방문했습니다. 망고의 맛을 모르고 있던 저에게 잊지 못할 맛있는 망고로 섬겨주셨습니다. 바고묘마 감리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의 열정으로 60명이 예배를 드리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한국 방문 후 목사님들께서는 포도원 교회의 인상 깊었던 모습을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첫째, 포도원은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순종하는 교회입니다. 둘째, 모든 성도와 아이들까지 새벽을 깨우는 교회입니다. 셋째, 설교 시간 내내 말씀을 적는 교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학교식 교회를 꿈꾸며 계획하시는 목사님의 기도 제목이 속히 이루어지길 기도합니다.
아버지 나라 우리 더딘 걸음이지만
바고 미얀마 감리교회는 가익래 목사님과 토마스 목사님이 공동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총 48명의 성도들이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으며 토요일마다 새벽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축복의 걸음.
유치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 교회는 또한 주기적으로 병원 선교도 하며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있습니다.
메시아 감리교회는 지난번 미얀마 목사님들이 우리 교회를 방문하시는 중에 홍수로 인해 교회 여러 곳에 수해를 입었습니다.
가야 할 그곳
작은 보트를 두 번 갈아타고 방문한 메시아 교회는 곳곳에 수해로 인한 피해 흔적이 보였고 피해 복구를 위한 작업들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런 불편함으로 인해 성도 수가 계속 감소하여 현재는 26명의 성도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매 주일과 토요일에 예배가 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사택이 없어서 교회에서 약 1시간 반 떨어진 곳에서 왕래하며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당초 방문하기로 했던 메시아 미션센터는 홍수로 인해 길이 끊겨 방문할 수가 없었습니다. 빠른 복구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더딘 걸음이지만 결코 멈추진 않죠. 연약함을 일으켜주며 함께 가야 할 그길 우리 언제까지라도, 우리 언제까지라도 함께할 축복의 걸음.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 온 힘 다해 온 맘 다해 그의 명령에 순종하리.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 온 힘 다해 온 맘 그의 명령에 순종하리. 나는 어린 양을 따르리.